합계출산율 0.78명, 저출생 문제가 사회 문제로 떠오른 지 오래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한 우리 군의 정책을 살펴봤는데요. 김효진 기자입니다.
이 저출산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것은 최우선 국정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정부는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데 저출산의 핵심 이유로 경제적 문제가 언급되면서 다자녀 세금 감면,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하와 같은 것이 대표적입니다. 가장 실효성이 높다고 언급되는 건 자녀 교육과 관련한 정책입니다. 아이를 낳지 않는 이유로 교육비가 많이 거론돼서입니다.
또 마음의 여유가 없는 것도 좀 하나의 원인인 것 같습니다. 또 아이를 낳게 되면 교육비가 많이 드는데 아무래도 교육비 부담도 좀 안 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생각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한국은행이 최근 전국의 25세부터 39세까지의 성인 2,000명을 대상으로 결혼과 출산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묻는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경제적인 이유가 가장 많이 꼽혔으며 이 중 교육비가 가장 많은 부담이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녀를 가지지 않는 구체적인 이유에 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1순위로 나온 응답이 아이 교육비, 양육 비용이 부담되어서를 선택한 비중이 44%로 가장 많은 이유로 그렇게 지목되었습니다. 교육비가 상당 부분 저출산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 군은 군인복지 기본계획을 토대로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왔습니다. 그 결과 자녀의 생애주기별로 맞춤형 교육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 다양한 정책 중 많은 관심이 쏠리는 건 다함께 돌봄센터입니다. 다함께 돌봄센터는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저학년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다양한 형태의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 맞벌이 가정의 양육 부담을 완화하고 아이들의 안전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는 곳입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4월 육군 특수전사령부에 육군 최초로 돌봄센터가 생기면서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겁니다.
군 관사 안에 돌봄센터가 생기면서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거나 부대에 임무가 생겼을 때 아이를 돌볼 수 없는 환경에 처할 수 있는데 돌봄센터에서 아이들과 함께 지내고 활동을 하면서 좋은 여건을 마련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돌봄센터에서 손 씻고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군 자녀가 대다수라는 점을 감안해 일반 센터에선 진행하지 않는 특별한 프로그램도 구상 중입니다.
군인의 특성상 잦은 이동으로 인하여서 아이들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되는 기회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그걸 대비해서 저희 센터에서는 집단 치료라던가 상담 프로그램을 저희는 준비해서 운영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정예선진 강군 육성의 기반을 조성하는 2023-2027 군인복지 기본계획엔 군인 자녀 보육 및 교육 지원 확대가 추진 과제로 선정돼 있습니다. 앞으로 더 다양한 제도가 확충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편을 통해 어떤 것들이 중점적으로 추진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FN 뉴스 김효진입니다.